김경수 지사님이 제가 아는 한에서는 가장 오래전부터 가덕도 신공항의 당위성과 필요성을 주장하신 분이에요. 특히 인상에 남는 것은 김해 신공항이야말로 정치공항이고 가덕신공항은 경제공항이다 라는 말씀을 김경수 지사님이 하셨는데 굉장히 아주 명료하고 인상적인 말씀이었어요. 그런 김 지사님의 오랜 꿈이 드디어 가시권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김 지사님과 같은 꿈을 꾸어왔는데 김 지사님뿐만 아니라 저를 포함한 우리 최인호 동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꿈, 특히 부울경 시도민들의 꿈이 드디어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이번 2월 임시국회 회기 안에 가덕신공항 특별법을 반드시 통과시켜서 불가역적인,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일로 만들겠다 하는 것을 거듭 확인드립니다. 모든 과정에서 우리 김 지사님이 함께해 주셔서 든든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대표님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후에 국회에서 부울경 동남권 메가시티 관련한 토론회가 있어서 서울을 오게 됐는데요. 새해 인사도 드릴 겸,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는 사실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지역에서는 정말 간절하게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염원을 가지고 지역민들과 함께 추진했지만 총리님으로 계실 때부터 이 가덕 신공항이 김해 신공항이라고 하는 국책 사업을 합리적인 절차를 거쳐서 가덕 신공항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총리실 검증위원회 구성부터 그리고 당 대표로 계시면서 마무리까지 <laughs> 잘 해주시고 계신 데 대해서 지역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표님께서 강한 의지로 같이 이 가덕신공항을 이렇게 이끌어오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결과는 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2월 국회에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통과를 지역 주민들께서 간절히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 그동안 여러 가지 사정으로 늦어진 사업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국회가 마지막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여야가 함께 가덕신공항을 2월 국회에서 특별법으로 통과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런 부탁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laughs> 찾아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가덕신공항에 대한 관심과 그동안의 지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